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자, 지금 슈퍼카드 도전이 나왔는데 이거 재밌거든. 아, 근데 드래프트라는 게 좀 아쉽네. 자, 이거 긴 말 필요 없습니다. 바로 달려볼게요. 자, 이 게임 뭐하는 게임? 슈퍼카드 많이 뽑는 게임. 일단 덱 구성 굉장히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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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어, 야, 떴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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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첫 번째가 고두막. 고두막 뭐였지? 그리고 마법사 필요 없고, 야, 이거 그냥 고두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두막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 야, 이거는 엘골 가고 일 코스트 다 좋지 이거는. 야, 이런 도전에서는 이거 회심의 일격 중요하거든. 빙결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로켓병. 야, 이거 슈퍼카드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 뭐였는지 잘 기억이 안 나. 이 뭐였지 이거? 아, 야, 잠깐만, 이거 석궁 같은 거였나 이거? 야, 잠깐만, 일단 고두막 석궁 갑니다. <laughs> 이거 뭐였지? <laughs> 잠깐만. 아, 야, 다고가 쏘네. 야, 참, 다고 석궁이구만. 어, 야, 저거 뭐야 저거. 아, 이거 바바리안 쏘는 거. 야, 잠깐만. 야, 뭐야 이거 파괴되니까. 야, 이거 구성이 왜 이렇게 알차. 야, 잠깐만. 완전 해잔데? 야, 고블린 싸움꾼까지 나와? 야, 잠깐만, 이게 오코라고? 야, 일단 구성 굉장히 알차. 마음에 들어. 어? 아주 그냥 꽉꽉 눌러 담았어. 어, 잠깐만. 야, 대충 맞고. 이거 보니까 슈퍼카드 많이 뽑는 게임이거든. 어? 이 게임 뭐하는 게임? 슈퍼카드 그냥 오지게 많이 뽑는 게임. 어? 야, 들어가자. 야, 고블린 싸움꾼 붙었죠? 분노. 들어. 아, 좀만 늦게 쓸걸. 괜찮아. 눈덩이 그냥 때리고 타워 날리자. 좋았다. 일로와. 그렇지. 이러면 확실하게 날릴 수 있지. 야, 근데 이, 이제부터가 이머전시다. 야, 내가 좀 무리했거든 지금. 어? 타워 날리려고 지금 영혼 그냥 끌어다 썼는데, 야, 이거 이제 잘 막아야 된다. 이거 잘 막아야 돼. 아, 나왔다. 어? 아, 잠깐만. 야, 이럴 수가 있나? 아, 이거 오반데? 야, 잠깐만. 저 박격포 저거 바바리안 뭐야 저거. 일로 와봐. 아, 아니야, 그냥 버려. <laughs> 야, 그냥 버려. 버릴 수 없지. 아, 저 버렸구나. 아, 잠깐만. 야. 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저거. 아니, 저거 공격 속도 왜 이렇게 빨라. 미쳤네 저거. 바바리안 그냥 무한으로 나오네. 야, 끝내. 상대방 오바했다. 토네이도까지 썼거든. 자, 분노 들어가고. 야, 이거 오바했니? 눈덩이까지. 여기서 어떻게든 데미지 넣어야 된다. 야, 많이 들어갔다. 많이 들어갔어. 야, 이제 이머전시. 어, 잠깐만. 이제 잘 막아야 된다.
야, 잠깐만, 이거 큰일났다. 이거 큰일났다. 아, 야, 연사속도 미쳤다. 야, 바바리안 미쳤네 진짜. 저거 버려. 아니야, 막아. 아, 버려 버려. <laughs> 야, 잠깐만. 야, 들어가자. 덱구성 알차거든? 고두막 안에 그냥 꽉꽉 눌러 담았다. <laughs> 어? 그렇지. 나도 날렸어. 됐어 됐어. 야, 이거 이게 맞나? 어? 이게 맞니? 야, 날려 날려 날려. 그렇지. 게임 끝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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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끝내. 그렇지. 됐어. 분노까지 쓰고. 야야, 다고 다고야 좀 힘내. 그렇지. 들어가자. 싸움꾼 들어가자. 야, 잘 막아야 돼. 잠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수비해야 된다. 해골병사 놓고. 야, 다시 한번 들어간다. <laughs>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저거 부셔도 문제거든. 저기 고두막 안에 그냥 오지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좁은 공간 안에 그냥. 야, 야, 끝내. 가자. 빙결까지. 눈덩이 나가 이 자식아. 야, 잠깐만. 이러면 일단 데몰리셔 가고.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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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지 이거? 이 마니아 뭐였지? 아, 잠깐만. 이거 미니페카가 짱이었는데. 야, 이거 미니페카 공격력이 이거 막 뭐 십만이 넘었던 것 같아. 미니페카로 가자. 이거 한 방으로 간다. 한 방으로 그냥 빙결까지 쓰면서 한 방에 끝낸다. 야, 호그로 가고. 야, 이거 아, 로켓병. 그래, 호그 덱으로 가자. 일 코짜리. 자, 아까도 말했듯이 이 게임 결국 슈퍼카드 많이 뽑는 게임이거든. 어? 순환 빠르게 돌려가지고. 자, 순환 빠르게 돌려가지고 미니페카로 그냥 인생 한방 역전 노리러 간다. 미니페카 오케이. 가드 빠지는 거 너무 좋고. 어? 아, 이거 잠깐만. 한 방에 그냥. 어, 이 자식아. 야, 잠깐만. 자체 힐도 있었어 이거? 야, 힐도 있었네 이거. <laughs> 야, 잠깐만. 개해잔데? <laughs> 오케이, 파악 완료. 야, 이거 타워 한 대만 썰면은 그냥 바로 바로 날아가는데요. 킹타워도 한 방이거든요. 이거 데미지가 막 십만 몇이었어. 십만이 넘었던 것 같아 내 기억으로. 자, 이거 막을 거 없죠. 그쵸. 가드가 빠졌기 때문에 데미지 많이 들어간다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야, 슈퍼카드 없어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 따위 하지 마십시오. 슈퍼카드 무조건 있어야 돼요. 무조건 많이 뽑아야 돼. 야, 들어와봐. 한 방에 썰어줄게. 들어와봐. 어, 뭐 안 들어오냐? 얘 뭐 골랐지 얘는? 야, 근데 너는 슈퍼카드 진짜 뭐 골랐냐? 와, <laughs> 잠깐만. 야, 저거 뭐 저리 커. 야, 저, 뭐 크면 뭐해? 어, 어차피 한 방인데요. 커봤자 지가 뭐 어쩌겠어. 한 방이거든. 얘 이거 가드 나올라나? 야, 저거 능력치가 뭐였지? 저 얼굴이? 저 기억이 안 나냐? 한 방.
한 방 이 자식아. 아, 맞다 맞다. 맵 전체 빙결이었다. 야, 등치만 산만한 게 별거 아니네. 야, 야 공어로. 아, 공어 실수다. 괜찮아, 이 정도는 맞아줘도 돼. 야, 이거 어떻게 미니페카가 한 대 못 치나? 어? 어떻게 한 대만 좀 치고 싶은데 일단 가드가 빠진 타이밍에 들어가야 돼. 이게 지금 가드 때문에 가드 무조건 빼고 그 다음에 들어가야 되거든? 일단 호그라이더 놓고 가드? 가드 나와라. 야, 가드 안 나와? 아니, 가드를 왜 안 내는 거야? 어? 야, 저거 또 한번. <laughs> 아, 저거 왜 이렇게 큰 거야 진짜. 어? 등치만 컸지, 어? 한 방에 그냥 썰릴 것이. 야야야야야야, 빙결 써야 될 것 같다. 이거 빙결 쓰자. 빙결 수비하자. 그렇지. 한 대만, 한 대만. 그렇지. 아, 맞다. 전체 빙결. 아, 자꾸 깜빡깜빡하네. 야, 이거 근데 빙결이 왜 이렇게 오래 가냐? 어? 겁나 오래 가는데? 야, 아주 계속 나와 이거. 어? 체력 겁나 많아. 어? 어, 그렇지. 빙결 빠지면은 슈퍼 미니 페카. 빙결이 자식아. 어? 이거거든. 야, 뽕맛 오지죠. 어? 야, 이거 미니 페카가 짱이네. 어? 야, 이거 정보 좀 보자. 이거 공격, 야, 공격력 십이만이야. 실화냐? 어? 아니, 근데 왜 원거리로 <laughs> 되어 있어? 어? 아, 이거 마음 같아서는 슈퍼카드 정식 출시해줬으면 좋겠어. 어? 아니, 하다못해 이 도전이라도 좀 자주 했으면 좋겠는데, 어? 이 재미난 걸. 야, 여기서는 빅 덱 가져가면 무조건 손해야. 내가 볼 때 그냥 무조건 가볍게 가는 게 좋고. 아, 이거 좀 애매하네. 야, 이거 잘 골라야 된다. 자, 일단 마법사 삼총사 이거 필요 없거든. 제일 쓸모없는 거. 그리고 이거 아처, 이거 아처가 굉장히 역겨웠던 걸로 기억하거든. 굉장히 내 기억 속에 되게 역했어. 어? 아처로 간다. 아처가 그 뒤로 유닛들 다 날려버리는 그런 능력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기본 아처. 어, 쓸모없는 아처. 야, 잠깐만. 이거 잘해야 되는데 슈퍼 아처 이게 진짜 개더러웠거든, 내 기억 속에. 그래, 더러웠던 기억이 있어. 정확히 어떤 거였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더러웠습니다. 자, 과연 뭐였지 이거? 그래, 야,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야, 뒤로 밀리는 거 봐. 야, 이 더럽, 야, 벌써 더러워. <laughs> 이거 수비 미쳤어. 이게 골렘도 저만큼 날렸던 걸로 기억하거든? 이거 뚫을 수가 없어. 자, 벌룬 하나 쓱 집어넣어주고. 근데 얘도 지금 슈퍼카드 아직 안 꺼내가지고, 아, 불안한데? 야, 저 아직도 살았어? 겁나 끈질기네. 한 대만. 그렇지. 야, 무섭다. 뭐 들어올 것 같다. 슈퍼카드 들어오나? 어, 뭔데 왜 안, 안 써? 슈퍼카드. 어?
어, 무서워. 너 좀 무서워. 아, 뭔가 엄청난 거 나올 것 같은데. 야, 너 좀 무섭다. 아, 참. 그래, 뭐 안 꺼내면은 나야 좋지. 이 게임 어차피 슈퍼카드 많이 뽑는 쪽이 무조건 유리하거든. 어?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어? 네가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야, 이거 사거리가 똑같네. 밀어 밀어. 오케이, 독마법 뺐고. 근데 이게 공격력 자체는 약해가지고, 그치, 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야, 야, 뭐냐? 아, 왜 안 내? 아, 잠깐만. 야, 불안해. 일단 화살, 어! 아, 야, 타이밍 실화냐? 화살 빼자마자 그냥 보통 날라오네. 아하, 잠깐만. 감전돌이 놓고. 야, 이게 뭐냐? 야, 슈퍼카드 왜 안 써, 너? 어? 야, 그렇게 들어오면 절대 못 뚫어, 이 자식아. 어? 아처 한 마리. 아, 야, 저 로켓이야. 야, 저 로켓 그거잖아. 그, 다 고블린으로 만드는 거. 어? 자기 팀 유닛도 고블린으로 만드는 거 그거거든? 어, 그거였어, 자식아. 어? 그런 쓸모없는 카드를 가져가나, 어? 자식아, 화살로 이번엔 깔끔하게 막아주고. 어, 잠깐만. 어, 어그로가 안 끌려, 이게? 어? 어? 어, 참 불편하네. 어? 로켓을 왜 자꾸 쓸데없이 날리는 거야? 저거 데미지도 없는데. 심지어 저 로켓 데미지도 없어요, 여러분들. 어? 그냥, 그냥 고블린으로 만드는 거밖에 없어. 야, 좋았다. 야, 이거 날려가지고 방금 번개 들어갔죠? 그래, 계속 날려봐. 어? 로켓 계속 날려봐, 이 자식아. 계속 갈라줄게. 이거 계속 갈라만 줘도 상대가 로켓을 쓸 수가 없거든. 아처 갈라주고. 이거 어차피 슈퍼 아처 한 마리만 있어도 수비가 되거든? 쟤는 계속 독수비할 수밖에 없어. 야, 저렇게 쓴다고? 야, 그렇지. 슈퍼 아처. 슈퍼 아처 한 마리로 그냥 수비 오지게 잘하고 있거든. 야, 밀리는 거 보소. 야, 근데 조심해야 돼 지금. 근데 쟤는 뭐 공격 카드가 뭔지 모르겠네. 어? 계속 슈퍼 아처 이거 순환만 돌려줘도, 야, 번개 짤로 가야겠다. 이거 상대가 로켓 수비하고 작정하고 그냥 버텨버리니까 뚫을 수가 없네. 야, 미쳤다. 야, 슈퍼 아처 진짜 개 역하다 이거. 어? 역한 카드예요. 어? 어? 뭔가 무섭게 들어온다 너. 슈퍼 아처 로켓 쓰니? 로켓 쓰기 좀 부담스럽지 않냐? 어, 야, 이걸 쓰네. 그럼 바로 들어가. 로켓 빠졌기 때문에 자, 번개 대기. 야, 야, 모아, 모아. 그렇지. 야, 이거 번개 짤로 그냥 끝내는 게 낫겠다. 그렇지. 됐어, 됐어. 천천히 가자. 무리할 필요가 없다. 어? 벌룬 놓고. 자, 로켓 날라오나? 로켓 수비해야지 너. 어? 아, 그래. 야, 그러면 번개로 그냥 끝내는데? 데스 데미지 들어가면 끝나죠? 어, 나가. 야, 재미난 카드들이 많네. 어? 어, 잠깐만. 야, 이거 로켓으로 일단 혹시 모르니까 로켓 하나 갖고 있어야 돼. 슈퍼카드 자르려면은 로켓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 푸세. 야, 잠깐만. 잘 골라야 된다. 이거 잘 골라야 된다. 야, 이거 일단 내가 로켓이 지금 있어서 하나, 하나 더 가져갈까? 라바는 좀 별로였던 걸로 기억하고. 그래, 쌍로켓으로 가자. 어. 야, 이거 스파키 마려운데. <laughs> 어, 폭탄병 순환으로 가야 돼요. 순환 가야지. 야, 근데 공격 카드가 하나. 아, 그렇지. 램라이더로 공격을 해야 되겠다. 자, 일단 수비는 거의 뭐 완벽하거든. 쌍로켓이기 때문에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야, 이거 범위도 넓어. 그냥 아프세요? 왜냐, 수비에 자신이 있거든. 어, 잠깐만. 야, 요거는 요거 그냥 맞을게요. 좀 아픈데. 자, 로켓 대기. 야, 잠깐만. 이거 다 고블린으로 변신시키면 되거든? 고블린으로? 해골들 변해라! 그렇지! 아! 어, 바통, 바통 너무 좋았고. 야, 이러면은 회심의 일격이었는데 이게 해골통하고 저 로켓, 슈퍼로켓이랑 좀 시너지가 좋거든요. 아! 야야, 막아야지. 이거는 막을 수 있지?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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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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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아!